오늘 그 클림트 키스 뀌베브리로 골드 포인트를 가지고 크리스마스 리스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원래 무제한 음주 프로젝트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 나중에 한 병씩 저희가 따로 선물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클림트 키스 보시면서 골드 포인트 생각하셔서 각자의 크리스마스 트-, 리스를 디아이와이로 <laughs> 제작해 주시면 돼요. 일단 클림트 이 와인은 저희가 이 년 전에 처음 수입을 하게 되었어요. 실질적으로 오스트리아 내에서는 클림트 탄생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생산한 공식 스파클링, 공식 클림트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에서 이천십팔 년도가 클림트 서거 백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약간 마케팅적인 요소를 <laughs> 하나 더해서 수입을 진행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명화가 앞에 그려져 있어서 명화를 담은 한 잔의 예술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스파클링 와인은 마시는 방법이 세 가지라고 하거든요. 육안으로 먼저 확인하고 눈으로 마신다. 그리고 원래는 코인데 오늘 코로나니까 이제 상상으로 원래 향에서 나는 게 실제로 맛으로 얼마나 이어지는지가 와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고, 특히나 스파클링 와인은 기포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 기포가 잘 올라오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강건하게 잘 올라오는 기포를 가진 스파클링 와인이 잘 만들어진 스파클링 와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사실 우리 코로나 시대니까 하나 더 있어요. 귀로 가져가는 거예요. <laughs> 귀로 가져가면 포글포글 올라오는 기분 좋은 소리가 약간 마치 마신 것처럼 <laughs> 착각이 될 수도 있긴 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귀로도 마시고 마지막으로 입으로 맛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작품의 이름부터 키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키스는 두 입술, 두 정신, 두 영혼이 하나가 되어 둘을 성스럽게 만든다라는 오글거리는 멘트가 있긴 하지만 데어 쿠스라고 하는 구스타프 클림트의 인생의 역작이기도 하면서도 비엔나 전체, 오스트리아 전체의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 남겨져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도 사실 좀 구스타프 클림트 원래 팬이기도 해서 골드 포인트들이 주는 느낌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나 더 알려드리게 되면 오스트리아의 대표 화가 구스타프 클림트 자체가 보이시면 그 원래 그림체에 나오는 여성의 이미지나 남성의 이미지 굉장히 좀 비슷해요. 여기 레이블에도 나와 있지만 이 그림 전체를 봤을 때도 뭔가 약간 하나로 뭉쳐져 있는 어떤 옷을 걸친 느낌들을 같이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제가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에밀레 플리게라고 하는 여성이 방직 공장을 운영을 했다고 해요. 십구 세기 말에 여성이 이런 방직 공장, 특히나 한 백 명 정도 되는 큰 규모를 운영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만큼 구스타프 클림트가 예술에 약간 미쳐서 돌보지 못했던 실질적인 업무나 매니저의 역할들을 이 여인이 했던 걸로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스캔들을 뿌렸지만 유일한 정인이라고 표현했던 사람은 이 에밀리 플리게밖에 없거든요. 그 여인이 바로 이 사진에 있는 분인데, 여기 보시면 옷 자체가 이 그림이랑 너무 비슷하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작했었던 그 옷들을 그대로 그림에 같이 반영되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스타프 클림트가 그린 이 Der Kuss, The Kiss라는 작품 자체가 이 년여에 걸쳐서 굉장히 오래된 시간을 투자해서 완성이 되게 됐는데, 그렇게 오랜 정성과 사랑이 담겨져 있는 작품을 보고 에밀레 플리게가 결국에는 사랑을 받아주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키스라는 작품이 담긴 와인에 구스타프 클림트의 사랑도 담겨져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젝트라고 많이 들어보셨나요? 젝트는 오스트리아에서 생산한 스파클링 와인만을 젝트라고 칭하게 되어요. 근데 워낙 우리 다 유명하니까 샴페인은 많이 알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도 상파뉴 지역에서 생산한 고품질의 스파클링 와인만을 샴페인이라고 칭하는데, 그 샴페인을 배웠던 로버트 슐럼베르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로버트 슐럼베르거라는 사람이 원래는 상파뉴 지역에서 샴페인을 만드는 걸 배우다가 독일로 건너갔거든요. 근데 독일에서 만난 어떤 여인에게 사랑에 빠졌는데 그 여자는 오스트리아 여자였어요. 그래서 그 오스트리아 여자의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너무 하고 싶은데 그 아버지가 반대를 하는 걸 거예요. 왜냐하면 독일 촌놈에게 우리 오스트리아의 이 아름다운 아, 딸을 보낼 수 없다. 만약에 정말 결혼을 하고 싶으면 오스트리아에 와서 너의 능력을 입증해봐라. 그래야만 결혼이 가능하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상파뉴 지역에서 샴페인을 만드는 방법이었으니까 그 기술을 가지고 실제로 사랑의 힘에 입어서 오스트리아로 건너가서 최초의 젝트 회사를 차리게 되어요. 샴페인을 만드는 방식을 그대로 썼던 게 바로 본인이 상파뉴 지역 샴페인 하우스에서 배웠던 방법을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로버트 슐럼베르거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와인 회사 전체도 슐럼베르거라고 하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슐럼베르거 하면 오스트리아 최초의 젝트 회사이자 최대의 젝트 회사, 한마디로 젝트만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샴페인 방식으로. 샴페인 방식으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퀄리티가 어느 정도 보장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구스타프 클림트도 마찬가지고 이 로버트 슐럼베르거도 마찬가지고 둘 다 사랑에 기반되어 있는 스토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클림트 키스 뀌베브리의 전체적인 포인트 골드에 맞는 크리스마스 리스 같이 만들어 볼 예정이고, 앞에 있는 각자의 재료에 맞춰가지고 오너먼트 활용하셔서 개개인의 디아이와이 크리스마스 리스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